슬기로운 점프 생활.
안녕하세요. 유아줄넘기 김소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현장에서 우리 유아들 되돌리기 한번 지도해 보셨나요? 만만치 않으셨죠? 되돌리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. 생각보다 지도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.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집중시간이 짧은 우리 유아들에겐 되돌리기 지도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지도할 때 어려운 부분을 빨리 파고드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죠. 시간이 문제인 거예요. 빨리 그리고 스피디하게 우리 유아들이 이해시킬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 노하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되돌리기 1번 동작이에요. 첫 번째 동작에서 두 손잡이가 서로 평행이 되어야 돼요. 평행이 안 될 경우 줄이 엉뚱한 곳으로 갈 수도 있어요. 뒤쪽으로 휙 빠져나가기도 하죠. 1번 동작에서 줄이 아래로 툭 떨어져 힘을 빼고 편안하게 내려져서 땅에 가볍게 터치돼야 돼요. 만약 그렇게 안 될 경우 이런 동작이 나오기도 하죠. 두 번째, 2번 동작에서는 뒤로 가는 팔이 엉덩이를 스치면서 팔목이 구부러지거나 혹은 꺾이면 안 돼요. 몸에 스치듯이 손이 뒤로 편안하게 그리고 깊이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. 3번 동작에서는 앞에 있는 손이 귀 옆으로 갈 때 손잡이가 똑바로 편안하게 올라가지 않고 앞으로 기울어지거나 뒤로 젖혀질 경우 줄이 엉뚱한 곳으로 가기도 합니다. 겨드랑이를 붙이고 팔꿈치를 내린 상태에서 3번 동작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4번 동작에서는 앞에 있는 손과 뒤에 있는 손이 타이밍을 맞추어서 똑같이 이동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앞손이 빨리 가거나 뒷손이 빠르거나 할 경우 줄이 다리에 혹은 팔이나 어깨에 터치할 수도 있습니다.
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양발 모아뛰기 손 위치로 다시 돌아가는 자세인데요. 이때 너무 힘이 있게 동작을 표현할 경우 줄이 다시 앞으로 넘어올 수 있어요. 그래서 5번 마지막 동작의 경우 힘을 빼고 바지 주머니 근처로 손을 갖다 놓는다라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안정감 있게 표현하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 팁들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것으로 인해서 되돌리기 모양이 조금 더 바르게 정돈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한 부분들이에요. 꼭 참고하셔서 제대로 바른 되돌리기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지도자들이 명확하게 표현해 주기를 바랍니다. 여기까지 유아줄넘기 김소영이었습니다.